유월 십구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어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는 열왕기 하의 말씀을 함께 아, 묵상하게 됩니다. 아, 오늘 본문도 어, 전체적으로 어, 중요한 부분 몇 부분만 좀 같이 묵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모압이라는 나라는 사실은 다윗 시대에 유다가 정복한 나라였죠. 그리고 그때로부터 어, 이 아합의 시대에 이르기까지 통합된 나라의 수, 어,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는 통합된 이스라엘에 속해서 조공을 바쳤고, 그리고 어, 솔로몬 이후에 어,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시대에는 이제 분열이 됐잖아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나뉘게 됐죠. 이때는 북이스라엘 쪽에 조공을 계속 보내었던 나라였었어요. 그런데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아합이 죽은 후에 독립을 선언한 거죠. 이제는 우리가 그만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문 일 절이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아, 모압이 아합을, 아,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다.
모압이 북이스라엘을 배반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건 스토리이고요. 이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이것이죠. 어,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한 것처럼, 그죠? 아합이 하나님을 배반했다. 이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북이스라엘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 돌아오라고 메시지를 전하는 엘리야의 간절한 어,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어, 전혀 돌아오지 않았던 아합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이제 그가 죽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어, 어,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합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하나님께로 돌아갔던 사람이 없었잖아요. 아합만 어, 그 나봇의 포도원 사건 때 잠깐 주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회개했던 거 빼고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음, 내가 잠깐 돌이키는구나. 그래, 내가 어, 네 때에는 말고 네 아들의 때에 아, 내가 너, 너를 심판할 것이다. 이 이야기 유보해 주시는 내용이 잠깐 나오잖아요. 그때를 빼면 단 한순간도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은 때가 없었던 거죠. 상징적으로 예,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어, 모압이 이스라엘 백, 이스, 북이스라엘을 배신한 것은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어, 굉장히 괘씸한 거죠. 근데 이걸 똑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어, 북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괘씸한지 이걸 상대적으로 지금 이 모압 사람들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흔히 우리가 그런 이야기, 이야기하죠. 거울 치료라는 얘기 하잖아요. 사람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몰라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어떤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뭘 사용하냐면 그 사람이 하는 말, 말투 그대로 누군가가 자기에게 해주죠. 자기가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기분 나쁘게 말을 하는지 본인은 모르지만 그 이야기를 상대방으로부터 들었을 때 기분 나쁘거든요. 그러면 아, 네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대해 라고 알려주죠. 자기 모습을 그 사람을 통해서 보는 거죠. 이 본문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치료하고 싶은 거죠.
회복하고 싶은 거고 그들을 돌이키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뭘 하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대했던 방식 그대로 모압이 북이스라엘을 대하는 거울 치료를 하고 있는 거죠. 아, 이게 성경에 나온 대로 하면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거죠. 사실은 이 일은 우리에게 없으면 좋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결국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하는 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과의 사건을 통해서 자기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지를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일상의 삶과 우리 일상의 사건을 통해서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지를 점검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오늘 모압 사건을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에게 거울 치료의 재료로 쓰시는 것처럼 우리 일상에 일어나고 내가 경험하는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울 치료를 하시는 때가 있거든요. 그러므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유심히 관찰하고 잘 적용하고 잘 생각하고 고민하는 일은 사실은 우리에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상황과 환경으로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 이 부분이 아합에게 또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거라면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이것과 비슷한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메시지가 있다. 이것을 기억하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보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이 절 같이 볼까요? 이 절 시작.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어 사자를 보내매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아합이 죽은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아하시야가 왕이 됐어요. 근데 그가 오늘 본문에 보면 난간에서 떨어져서 추락한 거죠. 그리고 병이 깊어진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어, 이 병이 깊어지면서 오늘 본문에 아하시야가 한 일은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어, 질병을 주관한다고 믿었던 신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알세붑이에요. 이게 곤충 모양, 파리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그 당시의 질병이라는 게 곤충이나 파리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전염되는 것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질병을 관장하는 신은 곤충 모양의 신. 그래서 이 에그론에 있었던 이 질병을 관장한다고 사람들이 믿었던 바알세붑에게 나의 이 질병이 어떻게 되겠는가 물어보러 사람을 보낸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우리에게 중요해요.
어, 생명의 위기감을 느낀 거잖아요. 어, 난간에서 떨어져서 이제 어디가 어떻게 다쳤는지는 잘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지만 상황이 더 나빠졌기 때문에 지금 이 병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바알세붑에게 물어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사람을 보낼 정도가 되면 사실은 상황은 점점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 본문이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는데 아하시야는 하나님을 안 찾아요. 그럼 생각을 해 봐야죠. 아하시야의 문제는 무언가? 몸이 점점 나빠지는 것. 그가 경험하고 있는 육체의 질병이 문제인가? 그게 아니라는 걸 이 본문이 보여주죠. 육체의 질병이 문제가 아니라 그는 영혼의 질병이 더 심각해요. 몸이 이렇게 아프고 점점 죽어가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죠. 왜 그랬는가를 생각해보면 그의 부모를 떠올리면 돼요. 아합과 이세벨. 어, 이스라엘 역사, 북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안 좋은 시기, 가장 우상숭배가 심했던 시기, 그 누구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시기. 그러니까 아하시야가 어, 아합과 이세벨로부터 하나님을 찾는 장면을 본 적이 없는 거죠. 이걸 보면 어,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사람은 본대로 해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가르치면 할 것 같지만 사람들은 사실은 어, 배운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본 대로 하는 거죠. 아합이 어떻게 했는지, 이세벨이 어떻게 했는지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아하시야에게는 누가 가장 후순위냐면 하나님이 가장 후순위예요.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육신의 질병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영혼의 질병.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죠. 또 하나, 그가 본 거. 아합이 하나님을 찾는 걸 본 적이 없고 이세벨이 하나님을 찾는 걸 본 적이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제일 마지막이에요. 이 본문에 등장하는 아하시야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의 모습에겐 반면교사의 모습이 되겠죠. 무엇을 적용해야 하냐면 내 육신의 질병보다 더 큰 질병은 내 영혼의 질병이라는 걸 인정하는 것. 그래서 내가 힘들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사람을 찾아요. 그리고 방법을 찾고 힘을 찾죠. 내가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결국 다 해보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지 않는가.
내 인생에 있어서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 순위가 아니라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가장 후순위로 밀리는 존재, 하나님을 가장 내 인생의 후순위로 내가 만들어 버리고 있지는 않은가. 이걸 우리에게 적용해 볼 필요가 있죠. 어, 결국 이 사실을 아하시야가 생각해 보면 뭐 사람들을 엄청 모아놓고 했을까요? 사신, 사자들 몇 명 모아놓고 이만저만하니 가서 물어봐라 이렇게 시켰겠죠. 그런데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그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한 건 뭐냐면 아하시야가 지금 하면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 가면 안 되는 곳에 가려고 하고 있다. 물으면 안 되는 곳에 물으려 하고 있다. 이걸 알려준 거죠. 그래서 그대로 가서 전하게 한 거예요. 이 이야기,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바알세붑에게 가느냐, 이 이야기는 하나님 있어, 하나님께로 가야 해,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되게 중요해요. 뭐냐면 아하시야는 결국 하나님 패싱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 패싱하는 인생을 살거든요. 그 결과가 뭐냐 하면 사 절 보실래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하나님 패싱하는 인생을 살면 하나님께서 알려는 줘요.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패싱합니다. 이게 이 본문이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서 아하시야가 바알세붑에게 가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있죠. 그런데 왜 아하시야가 바알세붑에게 갔냐 하면 아하시야의 마음과 영혼에 하나님이 없어서 한 거죠. 그 영혼의 질병의 문제, 그러니까 육신의 질병보다 더 큰 영혼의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있죠. 내 삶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다 하나님은 찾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도 아니에요. 하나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본질적으로 그 사람의 마음에 무엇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 패싱하는 인생. 결국 하나님 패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경고는 해줘요. 그를 다시 돌이키고 싶고 건져 올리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엘리야를 보내서 알려는 주잖아요. 그런데 경, 그 경고의 끝이 이게 뭐냐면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경고하고 알려줘도 그가 돌이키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얘기 안 해줘도 되잖아요. 근데 왜 얘기해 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고자 하는 마음, 돌아왔으면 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거죠. 저희 본문에서 두 가지를 적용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이 마음에 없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 패싱하는 인생이 되는구나. 그러면 하나님도 그를 패싱해버리는구나. 그가 하나님께 뿌린 대로 하나님이 그에게 거두시게 하는구나. 이게 첫 번째 적용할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보내서 알려주시잖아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아직은 없는, 포기하고 싶지 않은 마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구나. 우리에게 그 마음이 있는가? 이걸 적용해야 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좀 잘 적용해 보면 좋겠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예요. 내 육신의 질병보다, 내 상황의 문제보다 더 큰 문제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하나님 패싱해버리는 내 마음, 내 생각에 하나님이 사라진 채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거. 이걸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내게 있는가. 이게 우리에게 필요하죠. 사람들을 보내서 알아보게 했던 그 사신들, 그 사자들이 돌아왔죠. 빨리 돌아왔어요. 디셉 사람 엘리야가 가서 이 이야기를 전하십시오라고 얘기하니까 에그론에 있는 바알세붑에게 가지 않고 돌아서서 다시 아하시야에게 왔죠. 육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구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려고 보냈느냐? 그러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사신들에게 전해준 말씀을 사신들이 그대로 전해주죠. 중요한 건 그 반응이에요. 칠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왕이 이 말을 누가 했느냐 이렇게 묻죠. 어, 이 본문에서 왕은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아하시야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자기가 어떻게 될지를 알기 위해서 보낸 거잖아요. 근데 에그론의 신 바알, 바알세붑에게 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는 아하시야에게는 사실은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야 돼요. 그런데 아하시야의 반응은 뭐냐면 그 내용이 아니라 그 말을 누가 했냐. 이게 중요한 거죠. 아하시야에게 중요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이 더 중요했어요. 이 말을 누가 했냐. 그 말의 내용은 안 중요해요. 이 말을 누가 했냐. 왜 이렇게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아하시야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단 한 번도 반응해 본 사람이 없는 사람은 그 하나님 말씀이 아무리 중요, 지금 죽는다잖아요. 아무리 중요한 말씀이라도요, 그 말에 반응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말을 누가 했느냐, 감히 이런 말을 나에게 해? 라고 생각하는 어, 반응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줄 아는 사람, 그런 경험을 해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큐티하고 날마다 큐티를 통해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에 반응하고 그 반응한 대로 내 인생을 살아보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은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어, 모압이 배반하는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리고 사신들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가다가 엘리야를 만나서 돌아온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아하시야가 경험하고 있는 인생의 사건들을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 한 번도 받아들이고 반응해 본 적이 없는 아하시야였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로 돌아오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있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도 받아본 사람이 잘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깨닫게 되는 거죠. 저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있어도 지금 아하시야는 다른 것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도 깨닫지 못하고 반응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의 심령이 얼마나 심각한 병이 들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육신의 질병보다 더 큰 질병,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반응하지 못하는 내 마음과 내 신앙과 내 생각의 질병이 훨씬 더 심각한 거죠. 이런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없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인생에 다가와서 반응하게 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에 깨달아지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